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700만 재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대표 장동혁입니다. 설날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가족과 함께 따뜻한 떡국 한 그릇 나누시면서 행복한 명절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연휴에도 국민의 안전을 위해 헌신하고 계신 소방관, 경찰관, 국군 장병 여러분, 그리고 응급실을 지키고 계신 의료진 여러분께 마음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유난히 길고 추웠던 올 겨울도 끝자락에 다다랐습니다. 국민의힘은 희망의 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국민 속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겠습니다. 청년의 용기를 북돋우고 국민의 삶을 보살피면서 대한민국이 새로운 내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더 힘차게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모처럼의 연휴에 지친 심신을 조금이나마 달래시고 고향 다녀오시는 길도 안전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 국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